애란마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침이슬 박봉규입니다. 오늘은 어, 복륜, 복륜 신품종 하나 소개해 보겠습니다. 어, 이 난초는 어, 좀 채란된 지는 좀 오래된 난초인데요. 이 난초가 어, 모처럼 어, 무늬 발전이 좀 없었는데 이번에 에, 작년에 이 디테한테역에서 신화 어, 가을에 에, 작업했던 난초인데요. 그 위에 이제 어, 눈, 눈이 하나 붙어 있던 것들이 이번에 아주 강하게 건실하게 좀 잘 올라온 것 같습니다. 난초는 어, 뭐 남산간 같이 보이지만은 남산간은 아니고 어, 무명 복륜입니다. 무명 이제 두, 자, 두 촉 시작인데요. 어, 앞으로 어, 잘 배양하신, 배양하면 아주 어, 남산간에 버금가는 그런 난초가 될 것으로 보고 그 난초를 현재 기르고 있습니다. 한번 자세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무늬는 아주 깊게 잘 들어 있으며 어, 엽성도 약간 입엽 형태로 어, 복륜이 아마 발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사천에 계시는 분이 이거 한 분을 또 기르고 있는데요. 그분은 아주 어, 난초를 조금 크게 에, 웅장하게 입엽으로 길러서 모양이 아주 이쁘더라고요. 저는 이제 요 이제 두 촉 시작이다 보니까 어, 아직까지 이 난초의 특성을 정확하게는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데, 현재 요번에 어, 출하된 신화를 보니 어, 제법 그 복륜으로서 아주 어, 길러볼 만한 그런 어, 충분한 가치가 있는 난초 같습니다. 애란마을 구독자 여러분, 날씨도 이제 더워지는 어, 유월인데 앞으로 칠월, 팔월 달까지 더위에 더위 조심하시고 난초 항상 어, 사고 생기지 않도록 늘 어, 관리 잘 하시고 항상 어, 건강한 애란생활 되시길 어, 기원합니다. 저는 애란마을 아침이슬 박봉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